안녕하십니까. 예, 이천이십삼 년도 어느덧 예, 삼월달 봄이 시작되었습니다. 뭐 아직까지는 뭐 조금 겨울 날씨 비슷한 상황인데 예, 조금 있으면은 따뜻해지리라 믿습니다. 삼월 달에는 더블유비씨라 해가지고 예, 월드 베이스볼 클래식이 있는데 예, 많이들 시청해 주시기 바라, 바라고요. 예, 이제 곧 있으면은 대중교통들의 배차 횟수가 늘어나서 조금 편리한 이동이 될 수 있었으면은 좋겠습니다. 예, 그럼 바로 예, 이천이십삼 년 이월자 통계 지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늘 그렇듯이 예, 네이버 블로그부터 설명드리고 티스토리 블로그로 제가 이어드리고 있고요. 예, 이번 통계부터는 영상을 찍고 나서 티스토리 글을 좀 올릴 예정입니다. 예, 이천이십이 년 이월 달에는 예, 이십팔 일 중에 육 일을 제가 포스팅했고 예, 총 일곱 개를 썼습니다. 예, 하루 평균 일 점 일칠 건을 포스팅했고요. 예, 블로그 이웃은 예, 이천육백사십일 명으로 한 명 줄었고 글 스크랩 횟수는 일 회 늘었습니다. 예, 삼월달 한정으로 제가 서로 이웃 신청 받고 있고요. 예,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예, 방문 분석 파트죠. 예, 조회수는 예, 십이만 오천사백오십삼 건을 기록했습니다. 예, 전체 조회수에서 이웃 비율은 영 점 이오 퍼센트로 나왔고요. 예, 최고치 기록일은 구 일, 최저치 기록일은 이십칠 일로 나왔는데 예, 격차는 일 점 이팔 배였습니다. 예, 하루 평균치는 사천사백팔십 건 정도였고 시간당 백팔십육 건 정도였습니다. 예, 일월달 대비해서는 조금 늘었고 작년 이월달에 비해서는 조금 줄었습니다. 이거 순방문자 수는 구만 팔천오백삼십구 명이고요. 예, 하루 평균 삼천오백십구 점 이오 명입니다. 예, 이게 합계치는 일월보다 적은데 이월이 이십팔 일까지밖에 없기 때문에 예, 일월보다 평균치가 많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일종의 통계의 함정이라 보시면 됩니다. 예, 방문 횟수는 예, 십일만 이천이백십사 회로 예, 하루 평균 사천 회를 좀 넘어온 모습이고요. 예, 최고치 기록일은 구 일, 최저치 기록일은 이십칠 일입니다. 예, 평균 방문 횟수는 예, 늘 그랬듯 일 점 일 회로 나왔고 저 공식은 적어드렸습니다. 예, 서로 이웃 일 점 칠 회, 비이웃 일 점 칠 회로 나왔습니다.
예, 재방문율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후로 정말 오래간만에 오 퍼센트를 넘겼습니다. 이게 재방문율이 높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게 아니고요. 예, 한 사람이 매크로 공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어쨌든 이월 달에는 오 점 칠 퍼센트로 나왔습니다. 예, 평균 사용 시간은 예, 이 분 이십육 초로 나왔습니다. 뭐 이 분 삼십 초 이상 나와야 좋다라고 하는데 뭐 저는 뭐 이 정도로도 만족합니다. 예, 일월 달보다 일 초 짧아졌고 작년 이월 달 대비 십일 초 길어졌습니다. 예, 이어서 예, 사용자 분석 파트의 유입 분석을 보면은 검색 유입 비율이 구십삼 점 오오 퍼센트로 예, 상당히 좀 많, 많았죠. 예, 검색 유입 의존도가 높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이거는 유입 키워드인데요. 네이버 통합 검색 모바일에서는 영 점 일 퍼센트 이상 키워드만 캡처했고 설명이 필요한 키워드에는 설명을 넣었습니다. 예, 전주 시외 터미널이 좀 일 퍼센트 넘어서 압도적으로 일 등을 했고요. 예, 서울 남부행 우등 할증 예정인 점 좀 많이 유감입니다. 전주, 양산, 정읍, 김해, 뭐 진해, 평택 뭐 이런 터미널들이 좀 많이 유입됐고요. 예, 양산 삼천 번 장유사상 버스, 예, 김제, 원주, 창원 남산동, 플라이트 레이더 이십사, 뭐 플라이 강원, 뭐 언양 터미널, 평택 터미널, 뭐 마산 고속터미널, 동대구 터미널 뭐 이런 키워드로 조금 많이 유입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예, 일시 정지해서 뭐 키워드를 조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열차 시간표가 이천이십삼 년 삼월자로 변경되었으니 코레일 사이트를 참고하시면 되고요. 예, 이거는 조금 피씨 버전 유입 키워드인데 조금 모바일하고 사이즈를 좀 맞췄습니다. 예, 롤러코스터 타이쿤 쓰리는 좀 확장팩은 좀 인기가 많죠. 예. 예, 카카오맵 초정밀 버스, 네이버 티비 수익, 뭐 하노이 지하철, 장항선 이런 키워드로도 조금 유입이 됐고요. 예, 이거는 성별 연령별 조회수 분포인데 예, 그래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십 대부터 오십 대까지 모두 여성분들이 좀 많이 이제 들어오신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전체 조회수 대비 회원 비율은 칠십삼 점 오칠 퍼센트고요. 좀 일월달 대비 줄었습니다. 예, 뭐 남녀 성비는 뭐 사십사 대 오십육으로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순 방문자 수 쪽에서는 예, 전체 순 방문자 대비 칠십사 점 영사 퍼센트, 그러니까 백 명 중 칠십사 명 정도가 회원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회원에서 절반이 이제 Z세대 이십, 삼십 연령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티스토리와는 조금 다르죠. 예, 남녀 성비는 이렇고요. 예, 순방문자 수 쪽에서 여성분들의 비율이 더 많이 나옵니다.
예, 이거는 기기별 분포인데 뭐 대부분 모바일 기기로 들어오시고 있고요. 예, 피씨 유입 비율은 십삼 점 사 퍼센트인데 여기서 자세히 보면은 삼십삼 점 육팔 퍼센트만 회원이라서 조금 신뢰도가 낮은 자료입니다. 조금 삼십 대 초반 여성분들이 좀 그나마 좀 많이 들어간 모습이고요. 대략 이렇게 남녀 성비가 거의 한 칠 대 삼 정도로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예, 이거는 시간대 분석 파트죠. 예, 이제 회색 그래프가 예, 일, 이월달 평균 지표라고 보시면 되는데, 예, 뭐 대략 시간대별 수치는 대략 이렇게 나왔고요. 여기서 hot time, cool time은 하루 전체에서 가장 많이 들어온 시간대, 가장 적게 들어온 시간대입니다. 예, 특이하게 밤 여덟 시가 hot time인 점 특이하고요. 뭐 쿨 타임은 늘 그랬듯 새벽 네 시입니다. 보시면은 하루를 반으로 나누어서 계산한 자료도 제가 이제 입력을 해드렸고요. 예, 이거는 네이버 티비 영상 순위인데 저희 네이버 티비 채널이 이제 오 주년이 되었습니다. 예, 이제 자축을 하고요. 참고로 네이버 티비에서 예, 네이버 티비에서도 예, 쇼츠라고 하는 그 유튜브에서 유명한 플랫폼이 지원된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일 분 미만의 영상 중에 세로 길이가 긴 영상은 이제 쇼츠로 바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네이버 티비 채널 수익은 매월 십육 일에 제가 공개가 되고요. 예, 이월 달에는 오백구십 회 재생되었습니다. 뭐 일 위부터 오 위까지 순위, 순위로 올렸는데, 예, 유로트럭, 양산경전철, 일월 통계, 중부내륙, 정읍역, 만종역, 예, 전부 다 이천이십삼 년도 영상이네요. 예, 이거는 네이버 티비가 아니라 일반 동영상이죠. 이월달 총 재생 횟수 삼백십 회 중 팔 회 이상 재생된 영상만 캡처를 했고요. 뭐 웅동수협, 대동 일 단지, 진영 스포츠센터, 초정밀 버스, 뭐 예스 쇼핑센터, 뭐 이렇게 S 쇼핑센터 뭐 이렇게 나왔고요. 예, 모바일 칠십사 점 오 퍼센트, 피씨 이십오 점 오 퍼센트로 나왔습니다. 이거는 재생시간 분석인데 총 재생시간 세 시간 삼십사 분 이십팔 초 중에서 육 분 이상 재생된 영상만 좀 캡처를 했고요. 예, 평균 재생시간은 이십육 초로 나왔습니다. 모바일 칠십칠 퍼센트, 피씨 이십삼 퍼센트고요. 뭐 야간 점멸 신호, 장유 이안 센트럴 포레, 뭐 카러플 영상이 순위권에 들었습니다. 예, 이후 추가 스물여섯 건, 이후 삭제 여덟 건입니다.
예, 국가별로 보면은 예, 대한민국, 일본, 베트남, 미국 순으로 예, 나왔고요. 예, 영 점 일 퍼센트 이상 기록된 국가만 캡처했습니다. 아마 아이피 기준으로 추정됩니다. 예, 이거는 이제 조회수 순위인데 예, 전체 주제 대비 사진, 일상생각 탑 투 주제가 구십이 점 팔삼 퍼센트로 일월하고 거의 비슷한 비율이었습니다. 뭐 대략 이렇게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거는 공감수 순위 같은 건 경우는 상위 예, 다섯 개 이상 찍힌 게시글만 캡처를 했고, 예, 상위 칠 위까지 모두, 아, 예, 죄송합니다. 예, 상위 여덟 개 중에서 일곱 개 글이 이제 이월 달에 작성한 그런 글입니다. 예, 이거는 게시글 상위 이십 개 순위고요. 우선 전체 조회수 대비 탑 텐 포스트 비율은 예, 이십칠 점 칠삼 퍼센트입니다. 뭐 대부분 다 버스 터미널 관련 내용이고요. 조회수 삼천 건 돌파한 게시글은 다섯 개, 조회수 이천 건 돌파한 게시글은 열네 개입니다. 뭐 양산, 정읍, 평택, 전주, 창원, 진해, 남산동, 원주, 김해, 뭐 김제, 노포동, 동대구, 서울 남부 뭐 다양하게 조금 많이 이제 들어온 그런 상황이고요. 예, 이거는 제가 원하는 게시글이죠. 예, 피자 먹다까지 예, 조회수 천 건을 넘긴 글이고요. 예, 플라이트 레이더, 엔씨 일정, 뭐 조치원역 뭐 이런 글도 순위권에 있습니다. 예, 백 위, 이백일 위, 삼백 위 게시글의 하루 평균 조회수도 제가 이제 계산해서 넣어드렸습니다. 예, 이어서 이월자 애드포스트 수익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애드포스트를 한 지도 어느덧 구 년이 됐는데 시간 참 빠릅니다. 예, 이천이십삼 년 이월자 애드포스트 수익은 칠만 칠천오백칠십칠 원으로 나왔고요. 예, 일월달 대비해서는 많이 줄었지만 작년 이월보다는 조금 늘어난 모습입니다. 뭐 대부분 모바일 기기에서 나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하루 단위로 보면은 꼭 한 달에 하루씩은 튀는 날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예, 하루 평균 이천칠백칠십 점 육일 원을 벌었다라고 보시면 되고, 예, 최고치는 오천구백팔십육 원, 최저치는 팔백오십 원으로 나왔습니다. 네, 이어서 티스토리 블로그 자체 보고서인데요. 예, 이월 달에는 총 일곱 개를 포스팅했고, 지금 검색 알고리즘 쪽 이슈로 인해서 예, 좀 과거 글들이 많이 나오는 상황입니다. 예, 삼만 삼천팔백사십칠 회로 나왔고요. 예, 하루 평균치는 이제 일월달 대비해서 많이 줄었지만 작년 이월달에 비해서는 늘어났고요. 최고치, 최저치 기록일도 적어드렸으니 보시면 됩니다. 검색 유입 의존도는 칠십구 점 육 퍼센트 정도로 나왔습니다.
예, 이거는 이제 상위 이십 개 글 순위인데, 예, 전체 조회수 대비 탑 텐 비율은 삼십 점 일칠 퍼센트죠. 예, 이월달 조회수 천 건 돌파한 거는 네 개, 오백 건 돌파한 거는 열 개입니다. 뭐 대부분 버스 터미널 관련 내용인데 비행기 기종, 노인 무임승차, 뭐 에스에스디 교체 이런 정보성 글도 순위권에 좀 있습니다. 예, 이건 유입 키워드인데 플라이트 레이더, 뭐 익산, 양산, 강릉, 울산, 천안, 의정부, 뭐 고현, 창원 남산동, 제천, 밀양 뭐 이런 지역 터미널들로 유입이 되었고요. 예, 그럼 이어서 Analytics 보고서로 넘어가겠습니다. 이거는 구글 Analytics 보고서인데 뭐 지역별로 보면은 서울 유입이 많고 이제 부산, 경남, 경기, 경북 이런 순이고요. 예, 금요일 오후 네 시에 가장 많이 들어왔고 화요일 새벽 다섯 시에 가장 적게 들어왔습니다. 예, 한국, 미국, 뭐 한국, 일본, 미국, 베트남 순으로 이렇게 잡혔고요. 예, 시간대별 사용자 수 같은 경우에 색 농도가 높을수록, 예, 파란색이 진할수록, 예, 많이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이거는 인구 통계죠. 예, 사십 대, 오십 대 분들이 좀 많이 이제 들어오신 모습이고요. 예, 남성분들이 조금 많이 들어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한 성비는 한 삼 대 이 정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거는 운영 체제별 비율인데, 예, 안드로이드하고 아이오에스, 윈도우 버전별 비율도 제가 적어드렸습니다. 이게 엘지 폰들이 단종되다 보니까 이게 아이폰 계열 점유율이 좀 늘어난 것 같습니다. 이게 윈도우 십일은 아직 미반영된 것 같고요. 예, 이거는 네이버 Analytics 자료인데 좀 이월 초에만 많이 들어왔고, 예, 이월 중순부터 쭉 일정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이거는 이제 시간대별 그래프죠. 예, hot time, cool time 제가 적어드렸고요. 조금 네이버 쪽 자료보다 좀 상세하게 많이 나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예, 데이블 수익입니다. 예, 제가 데이블 하면서 처음으로 월간 이만 오천 원을 넘긴 한 달이 되었고요. 예, 이만 오천칠백구십이 원이 되었습니다. 하루 평균 구백이십일 점 일사 원입니다. 예, 제가 십오 분 안으로 촬영을 좀 끝마치려고 했는데 좀 설명할 내용이 많다 보니까 예, 좀 길어졌습니다. 예, 아마 인트로와 outro 포함하면 십오 분을 넘길 것 같고요. 예, 즐거운 예, 봄 되시기 바라면서 예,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